근데 그분을 보고 깜짝 놀란 게, 그래서 딱 보고 아, 수술하시겠습니다. 그래서 바로.
오늘 밸런스 게임이라고 아세요?
솔직히 잘 몰라요. <laughs> 네.
밸런스 게임이 뭐냐면은 다음 중 하나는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. 원장님의 선택은?
이거는 당연히 여유증이죠. 탈모는 보이잖아요. 여유증은 옷 입고 잘 가리면 뭐 어떻게 잘 가려지는데, 탈모는 맨날 모자 쓰고 살 수도 없고, 나는 솔직히 탈모가 더 심하다고 생각을 해.
근데 여유증 투비 정도는 티, 티가 나잖아요.
네. 아유, 그래도, 음. 그래도 나는 내가 수술하는 사람의 입장이라도 저는 탈모가 더 싫습니다. <laughs> 근데
여유증 수술이 불가능하다고 탈모가 싫으신가요?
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탈모가 없어요. 오히려 숱이 많고, 탈모를 나는 나중에 아마 한 칠십, 팔십 대 정도는 돼야 아마 생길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하는데, 그래도 탈모로 고생하는 사람들을 많이 보고, 또 탈모에 대한 스트레스가 있는 사람들, 실제로 여유증 환자분들이 탈모 때문에 약 먹다가 여유증이 <laughs> 생기는 사람들이 꽤 있는데, 그래도 그 환자분들도 내가 여유증이 생기다 하더라도 나는 탈모는 방지할 거야 하고 약을 계속 먹거든요. 해결하고 또 다시 탈모약을 먹어야 되니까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둘을 하나를 갖고 살아야 된다, 둘 중에 하나를. 그러면 당연히 여유증입니다, 나는.
탈, 타리하고 여유증으로 살기, 머리에 모자랑 가발 안 쓰고 탈모로 살기.
어. 어. 이런 정도는 고민이 되죠. 어, 이제 그레이드도 한 쓰리 정도 돼야지. 쓰리 정도가 되면 진짜 고민할 만하면 합니다, 그거는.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수술을 안 한다는 전제 해야지. 수술을 안 한다는 전제 하에서는 그거는 탈모가 나, 나을 것 같아요. 여유증은 수술을 하면 해결이 되지만, 탈모는 어쨌든 뭐 모발 이식을 하든 뭐 하든 결국은 몸에서 계속 진행이 되는 거니까 당연히 탈모가 나을 것 같아요. 왜냐면 탈모는 머리를 밀면 되잖아. 그러면 그냥 <laughs> 뭔가 해결책이 있잖아. 근데 옷을 안 입고 있는데 여유증이 그레이드 쓰리다? 그거는 좀 안 좋을 것 같아요. 실제로 한쪽만 여유증 있는 사람 더 많아, 많이 봐요. 저도 꽤 많아요, 저거.
이렇게 유두가 큰 사람도 있을까요?
네. 이런 사람도 제가 수술 한 두세 명 정도 한 것 같아요. 뭐 저 둘 중에 하나를 가지고 산다 라고 했을 때는, 그럴 때는 나 같으면 어, 뭐 한쪽만 여유증인 게 더 낫지 않나?
평생!
그렇게 생각을 해요. 왜냐면 저 유두 비대는 옷을 입었을 때 너무 표가 많이 나니까, 여유증 한쪽만 여유증이라는 거는 이제 물론 이제 한쪽이 막 그렇게 클 수도 있지만, 한쪽만 여유증인 사람들은 옷을 벗기 전에는 본인, 본인만 아는 경우가 많은데, 실제로 저렇게 유두 비대인 사람들은 여름만 되면 다 알아요. 저거 너무 심하니까.
유두 비대 이건 어떻게 해결하는지 좀 간단하게 설명.
축소하는 거죠. 뭐 어떻게 하기로 하겠어요. <laughs> 축소, 축소 수술하는 거예요. 이제 모양에 맞, 이게 저렇게 되는 수도 있지만, 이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비대한 사람도 있고요. 내가 실제로 최근에 본 사람인데, 저도 처음 봤는데, 유두가 제 새끼손가락만 한 사람 봤어요. 진짜 새끼손가락 진짜 딱 한, 한마디 딱 그런 사람을 봤는데, 그분이 거의 나이가 육십이 됐는데, 나는 이제 나이가 많은 사람들 보통은 여유증 수술을 별로 안 하고, 근데 분명 유두만 수술을 하러 온다? 나는 더 이해가 안 가서 처음에는 나이 많은 사람이 무슨 유두가 얼마나 뭐 이렇게 신경이 쓰일까? 근데 그분을 보고 깜짝 놀란 게 진짜 이만해. 그래서 딱 보고 아, 수술하시겠습니다. 그래서 바로. 아니 진짜로 말, 말문이 막힐 정도로 커요. 당연히 넓은 유륜이죠. 넓은 유륜이 더 어려워요. 여자들 같은 경우는 보통은 유륜을 축소하는 거는 모양이나 이런 봉긋한 형태를 바꿔달라고 하지 않아요. 여자들은 그냥 진짜 유륜, 유륜만 작게 하면 돼. 근데 남자는 그게 아니고 유선이 크기, 큰 사람들이 보통은 유륜이 크니까 남자는 그 두 가지가 같이 이루어져야 돼요. 그래서 어려워요. 그런데 저는 솔직히 저런 경우 일, 일 번은 거의 유선을 제거하는 쪽으로 먼저 합니다. 그 다음에 유륜을 축소하는 쪽으로. 왜 그러냐면 실제로 지금 저 사진 같은 경우는 진짜 유륜이 크지, 크긴 하지만 유륜이 커 보이는 사람도 많아요. 실제로 크지 않은데 유선이 크니까 이게 막 볼록하게 나와서 유륜이 더 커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런 사람들은 실제로 유선만 제거를 해줘도 유륜이 작은 느낌이 들어요. 평평해지니까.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보통은 유선 제거를 하되 이 차적으로 유륜을 축소하는 쪽으로 수술을 합니다. 그게 제일 안전하면서도 모양도 원하는 형태로 둥글게 잘 나올 수가 있으니까. 전 다시 의사가 된다 쪽으로 당연히 선택을 해요. 저는 예전에부터 의사 말고 다른 직업을 해본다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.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저희 부모님 영향이 좀 컸던 것 같아요. 저희 아버지가 제 나름대로는 제 롤모델이기 때문에 저도 예전부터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것 같습니다. 건물주가 무조건 낫겠죠.
그럼 의사가 아니잖아요.
<laughs> 어? 의사가 아니라도 건물주가 훨씬 낫지. <laughs>
의사를 하신다고.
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. 아, 그거는 뭐 건물이 없으니까 의사를 해야지. <laughs> 건물이 있으면 의사 안 해도 되지 않나? <laughs> 세계 일주 가야지. 그럼 건물 있으면 거기서 임대료. <laughs>